한국 정말 경악스럽네요. 여기 지금 한국의 비밀을 알게 된 사람들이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국제정치와 동아시아 문화 연구를 전공하고 있는 마리 델로르라고 합니다. 중학교 시절부터 세계사를 좋아했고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배우는 일에 항상 큰 호기심을 품고 있었어요. 하지만 정직하게 말하자면 제 관심 속에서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렇게 중심에 있던 대상은 아니었습니다. K-팝이나 드라마, 뷰티 제품이 인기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죠. 유럽에서 자라며 듣고 배운 강대국의 개념은 늘 미국, 독일처럼 이미 오래전부터 자리를 굳힌 국가들에 한정되어 있었어요. 저는 한국이 기술 강국이라는 표현이 뉴스에서 나오면 그저 중국이나 일본 사이에 있는 나라니까 그 나라들의 절반 정도는 하겠지 라는 정도로만 여겼고 냉정하게 말하면 그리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속한 세미나 수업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가 제시되었습니다. 하버드대학교 국제정치학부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교수 중 한 분인 제이슨 프롤먼 교수님께서 우리에게 던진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 앞으로 10년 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을 미칠 나라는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평소처럼 자유로운 발표 시간이 이어졌고 미국인 학생은 당연하다는 듯 미국이라고 말했고 독일 학생은 제조업과 녹색 에너지 기술을 근거로 독일을 꼽았습니다. 중국 학생 리웨이는 거대한 인구와 정부 주도의 첨단산업 투자 정책을 근거로 중국이 세계 중심이 될 수밖에 없다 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일본인 유학생 마사코는 일본의 정교한 기술력과 국제적 이미지, 문화적 자산을 무시할 수 없다 며 조용하지만 단단한 어조로 주장했죠. 저도 프랑스의 외교력과 유럽연합의 전략적 위치를 들어 프랑스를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학생의 발표가 끝나고 교수님께서 강의실 앞에 조용히 서 계시던 자리에서 두 손을 천천히 책상 위에 올려놓으시더니 깊은 숨을 내쉬며 우리를 둘러보셨습니다. 그분 특유의 침착한 표정, 그러나 눈빛에는 뚜렷한 결심이 담겨 있었어요. 그러곤 단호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다들 훌륭한 논리를 펼쳐주셨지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제가 보기에 향후 10년 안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할 나라는 한국입니다. 그 순간 정적이 강의실을 덮었습니다. 방금 무슨 말을 들었는지 확신이 서지 않아 서로 눈을 마주치는 학생들의 표정은 당혹과 불신이 엇갈려 있었어요. 제가 앉아있던 창가 쪽에서도 누군가가 조용히 정말로 한국이라고 하신 건가요? 라고 중얼거렸고 순간 강의실은 산들바람처럼 일순 긴장감이 퍼졌습니다. 가장 먼저 고개를 들고 반응한 사람은 중국 출신 박사과정 3년 차인 리웨이였습니다.
그는 고개를 갸웃거리더니 웃음을 참는 듯한 표정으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교수님, 한국이요? 설마 진심이신 건 아니겠죠? 한국이 아시아에서 영향력이 있다는 말은 솔직히 과장 아닐까요? 교수님은 미소도 짓지 않고 가만히 그의 반응을 지켜보셨습니다. 리웨이는 조금 더 목소리를 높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경제 규모도 그렇고 군사력이나 외교적 입지도 솔직히 중국, 일본, 인도 같은 나라에 비해 많이 부족하잖아요. G7에도 없고 유엔 상임이사국도 아니고요. 아시아 전체를 놓고 봐도 중간 정도 위치 아닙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은 문화 콘텐츠 말고는 국제사회에서 그렇게 특별한 나라라고 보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일본 출신의 마사코가 손을 살짝 들며 조심스럽게 말을 보탰습니다. 맞아요. 한국이 기술도 많이 발전했다는 건 알지만 산업의 뿌리나 원천 기술을 보면 사실 일본이 더 오랜 전통과 경험을 가지고 있잖아요. 전기, 전자, 정밀기계 같은 분야에서요. 한국은 요즘 화려해 보이지만 본질적으로 일본이나 독일 같은 나라에 비해 아직은 많이 의존하고 있는 구조 아닐까요? 저는 속으로 그래도 너무 무시하는 것 아닌가 싶었지만 한국이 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뚜렷한 생각이 없었기에 조용히 교수님의 설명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교수님은 한참 동안 말없이 생각에 잠긴 듯 하다가 천천히 자신의 노트북을 열었어요. 강의실의 조명이 살짝 어두워지고 스크린이 켜지며 커다란 이미지 하나가 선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국제정치나 경제 성장 그래프쯤을 예상했지만 그 화면 속에는 예상 밖의 구조도가 떠 있었습니다. 얼핏 보면 기계 설계도처럼 보이는 복잡한 회로 구조. 저는 처음 보는 내용이라 그 의미를 파악하기 어려웠지만 교수님은 곧 설명을 시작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건 최신 인공지능 연산 장비의 내부 구조입니다. 이 가운데 위치한 이 직사각형, 이게 바로 오늘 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입니다. 교수님의 말은 이어졌습니다. 여기 가운데 부품, 이것은 단순한 메모리가 아닙니다. 일반적인 기억장치와는 차원이 다른 인공지능 시대의 심장이라 불리는 구조죠. 왜냐하면 이게 없다면 고성능 인공지능은 아예 작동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중국인 학생 리웨이가 팔짱을 낀 채 고개를 살짝 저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교수님, AI용 메모리라면 요즘 중국도 국가 차원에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국산화율을 높이기 위해 엄청난 예산이 들어가고 있고 대규모 반도체 공장들도 계속 세워지고 있죠. 그리고 일본은 장비 기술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이고요. 단순히 하나의 부품으로 한국이 모든 걸 좌우한다고 보는 건 솔직히 과장된 해석 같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방금까지 교수님의 설명을 반박하려는 확신에 찬 도전이었고 다른 몇몇 학생들, 특히 중국 출신 유학생들 사이에서는 은근한 고개 끄덕임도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의 공기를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뭔가 부정당하고 있는 듯한, 그리고 동시에 모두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진실을 외면하려는 분위기. 그러나 교수님은 어떤 감정도 보이지 않은 채 차분한 어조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럼 잘 들어보세요. 여기 보이는 메모리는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지금 이 기술을 세계에서 가장 앞선 수준으로 그리고 양산 가능한 수준으로 구현하고 있는 나라는 단 하나, 바로 한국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라 수치와 구조, 산업 생태계의 현실입니다. 한참 동안 조용히 듣고 있던 마사코가 손을 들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실례가 안 된다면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그녀는 조금 긴장한 듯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HBM이라는 메모리가 그렇게까지 중요한 기술인가요? 기존 메모리보다 얼마나 다른 건지 단지 속도만 조금 더 빠른 정도인가요? 교수님은 질문을 반갑게 받아들이셨고 리모컨을 눌러 다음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화면에는 두 개의 메모리 구조가 나란히 배치된 이미지가 등장했습니다. 하나는 기존 DRAM, 다른 하나는 HBM으로 표기되어 있었고 그 아래에는 각각 32개 채널, 1024개 채널이라는 숫자가 큼직하게 적혀 있었어요. 좋은 질문입니다, 마사코. 우선 기존 메모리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DDR4, DDR5, GDDR6 같은 범용 메모리입니다. 이 메모리들은 대부분 32개에서 64개 사이의 통로, 즉 데이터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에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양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고성능 연산이 필요한 환경에서는 병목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교수님은 이어서 HBM을 가리켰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는 무려 1024개의 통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32개와 1024개, 이건 단순한 숫자의 차이가 아닙니다. 이는 곧 인공지능 모델의 학습 속도와 효율성에 있어 최대 30배 이상의 차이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챗봇이 하루 만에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를 HBM이 없으면 한 달이 걸려도 끝나지 않습니다. 강의실에는 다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수십 명의 유학생들이 그 숫자를 바라보며 충격에 빠진 듯 고개를 갸웃거리거나 스크린을 사진으로 남기고 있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숨을 크게 들이켰습니다. 1024개의 통로? 30배? 그 정도 차이라면 단순한 성능의 우위가 아니라 차세대 기술 생존 여부를 결정짓는 수준이었습니다. 교수님은 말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현재 이 HBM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하다는 사실입니다. 그저 기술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양산 체계, 품질 관리에 있어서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이며 게다가 현재 글로벌 HBM 시장의 91%를 한국 기업들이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어서 표를 하나 더 띄웠습니다. 2024년 전 세계 HBM 공급 점유율이란 제목 아래 파란색으로 빼곡하게 채워진 한국 기업 이름들이 나열되어 있었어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그리고 그 아래는 거의 공백처럼 보였습니다. 만약 한국이 내일 모든 HBM 생산을 중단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교수님은 질문을 던지며 잠시 말을 멈추셨습니다. 엔비디아는 GPU를 만들 수 없습니다. 구글은 차세대 AI 훈련용 서버 증설을 중단해야 하고 아마존은 데이터 센터 확장을 멈춰야 합니다. 메타는 자사 언어 모델 훈련 일정을 전면 재조정해야 하며 자율주행차 스타트업들은 실시간 연산 테스트를 중지해야 하죠. 그는 시선을 우리 쪽으로 옮기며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번역기, 음성인식, 추천 시스템, 심지어 무인 전투기와 군사용 위성 인공지능까지 모두 한국 기술 위에서 작동하고 있습니다. 리웨이는 교수님의 설명을 끝까지 들은 뒤에도 쉽게 수긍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잠시 말이 멎는 듯 하더니 이내 자신을 추스르며 고개를 들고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도 중국도 곧 따라잡을 겁니다. 저희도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하고 있고 중앙정부가 반도체 기술 자립을 최우선 전략 과제로 삼고 있어요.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자체 생산을 확대하는 게 국가 목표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확신이 깃들어 있었고 그 이면에는 우리는 인구도 많고 자본도 넘친다는 암묵적인 자부심이 담겨 있었어요. 그러나 교수님은 고개를 살짝 흔들며 차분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렇죠. 중국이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는 사실은 맞습니다. 하지만 기술이란 건 단순히 자본과 정책으로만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HBM 같은 초고난도 기술은 특히 그렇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교수님은 다시 스크린을 넘기며 HBM의 적층 구조 단면 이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반도체를 잘 깎는 게 아닙니다. 칩을 수직으로 최대 16단 이상 정교하게 쌓아 올리는 동시에 그 모든 층이 완벽하게 연결되어야 합니다. 수직 적층 구조를 형성하면서도 전기적 간섭 없이 각 통로가 독립적으로 작동해야 하고 발열 관리도 극도로 정밀해야 하죠. 교수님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중국은 아직까지 이 적층 공정을 안정적으로 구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발된 시제품 중 상당수는 발열 문제, 연결 불량, 공정 수율 미달로 대량 생산에 실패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넣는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30년 넘게 공정을 축적해온 세밀한 엔지니어링, 장비 내공, 그리고 협력 생태계 전체가 맞물려야만 가능한 구조입니다. 리웨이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지만 이내 반론을 던졌습니다. 그럼 일본은요? 일본은 반도체 장비 강국이고 소재 기술도 세계 최고 아닙니까? 분명 HBM 같은 정밀한 공정에는 일본 장비가 쓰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의 말에 몇몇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일본이 장비 산업에선 독보적이라는 인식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의 뜻을 보였지만 곧바로 반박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일본은 장비 기술, 특히 리소그래피, 에칭, CMP 같은 공정 장비에서 여전히 세계 정상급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기술의 조각이 아니라 통합 능력입니다. 장비만 있다고 해서 완제품을 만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장비 기술만으로는 HBM과 같은 구조적 혁신을 구현하기 어려워요. 일본은 뛰어난 장비를 만들지만 그 장비를 활용해 독자적인 고대역폭 메모리 체계를 완성하고 양산까지 끌어가는 데에는 아직 뚜렷한 성과가 없습니다. 그는 다시 스크린을 넘겨 한국과 일본, 중국의 HBM 양산 현황 비교표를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은 HBM3, HBM32에 이어 HBM4까지 진입 준비 중인 상황이었고, 일본은 아직까지 시험 생산 단계에 머무르고 있었으며 중국은 HBM1 수준도 불안정한 상황이었어요. 한국은 이미 HBM3이라는 차세대 규격에서 안정적인 양산에 성공했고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HBM4 개발 로드맵을 구축 중입니다. 반면 일본과 중국은 아직까지 상용화 초기 단계에도 미치지 못한 상태입니다. 한국이 이 기술을 독점하는 이유는 단지 잘해서가 아닙니다. 이 기술을 구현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조건들, 수직 적층 기술, 고순도 소재, 신뢰성 높은 패키징, 발열 제어, 전체 생태계의 실시간 협업 체계, 이 모든 걸 동시에 갖춘 나라가 세계에서 단 하나뿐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대체 불가능합니다. 다른 나라들이 따라가려면 최소한 10년은 걸릴 것이며 그 사이 한국은 또 한 단계 위로 도약해 있을 것입니다. 강의실에는 정적이 깔려 있었지만 리웨이는 침묵을 오래 견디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리에서 상체를 조금 일으켜 세운 뒤 책상 위를 두 손가락으로 탁탁 두드렸습니다. 그의 눈빛은 다시금 힘을 되찾은 듯했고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국이 세상의 중심이라는 건 솔직히 과한 결론 같습니다. 반도체가 중요하다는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것 하나 없다고 세계가 멈춘다는 건 너무 극단적이죠. 한국의 기술력은 높지만 저희 중국은 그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말을 끊지 않고 이어갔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알고리즘, 중국은 세계 최대 규모의 학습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고 자체 언어 모델도 다수 개발 중입니다. 통신 기술은 이미 5G를 넘어서 6G 연구에 들어갔고 양자암호 통신이나 위성항법 시스템에서도 중국은 글로벌 선두입니다. 하드웨어보다 더 중요한 건 결국 소프트웨어, 플랫폼, 그리고 데이터를 통제하는 능력입니다. 이 점에서 보면 한국은 아직 한참 갈 길이 멉니다. 그의 말은 마치 자신을 납득시키기 위한 일종의 방어처럼 들렸고 동시에 주변 학생들 일부의 고개가 다시금 천천히 끄덕여지는 걸 보며 균형을 되찾으려는 분위기가 감지되었어요. 한국이 아무리 대단해도 중국의 종합적 기술력은 따라잡을 수 없을 것이라는 암묵적 기대가 회복되려는 찰나였습니다. 그러나 교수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앞으로 한 걸음 다가서셨습니다. 그의 발걸음에는 무게가 실려 있었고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부정할 수 없는 단단함이 담겨 있었어요. 그 주장은 중국 정부와 많은 전문가들이 종종 반복하는 논리입니다. 하드웨어는 곧 대체될 수 있지만 데이터는 곧 힘이다. 맞는 말이기도 하죠.
그러나 여러분이 간과하고 있는 핵심이 있습니다. 기술의 우위와 영향력은 단지 누가 가진 것이 많은지가 아니라 그것이 결정적인 순간에 얼마나 대체 불가능한가에 의해 판가름납니다. 그는 다시 리모컨을 눌러 스크린을 켰고 화면에는 AI inference 최적화 프로세스라는 문구가 떴습니다. 복잡한 흐름도 속에서 특정 영역이 붉은색으로 강조되어 있었고 교수님은 그 부분을 손가락으로 짚었습니다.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아무리 정교하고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했더라도 그것을 실시간으로 처리하지 못하면 단지 정체된 지식에 불과합니다. 실시간 반응, 초고속 추론, 연산 최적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하드웨어고 그 중심에는 HBM이 있습니다. 수천 개의 GPU가 동시에 작동해도 메모리가 받쳐주지 못하면 연산은 멈춥니다. 결국 아무리 뛰어난 AI라도 HBM 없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강의실은 다시 정적에 휩싸였어요. 교수님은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며 양자암호 통신이라는 키워드를 화면에 띄웠습니다. 몇몇 학생들이 고개를 들었고 리웨이조차 조금 놀란 눈치였습니다. 양자통신, 물론 중국이 강점을 보이는 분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제 상용화되기 위해선 극저온 환경에서 작동하는 초전도 시스템과 빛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는 고속 광신호 처리 기술이 필요합니다. 여기서도 단순한 알고리즘보다 더 중요한 건 그 기술을 실제로 구현하고 운용할 수 있는 물리적 기술력입니다. 교수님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저온 제어 칩 개발에 성공했고 2024년에는 양자암호 키 분배를 실시간 상용망에서 실현한 세계 최초 국가로 등재되었습니다. 이건 논문이 아니라 현실이고 실험이 아니라 운영입니다. 일순 강의실에 긴장된 침묵이 흘렀어요. 웅성임도 없이 조용한 전환의 순간. 그리고 이어진 다음 슬라이드는 우주항법 시스템. 교수님은 마지막으로 조용히 말을 잇습니다. 중국은 GPS를 대체하는 베이더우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단한 성과죠. 하지만 한국은 그와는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저궤도 초소형 위성 군집 통신 기술, 단독 실시간 응답 체계, 초정밀 지도 연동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이 구축되고 있으며 그 핵심 장비 안에는 또다시 한국의 HBM 기반 고성능 제어 칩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기술 하나로 모든 걸 퉁치는 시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알고리즘, 연산, 센서, 네트워크 이 모든 요소가 정확히 연결되고 완벽히 작동하며 즉시 반응할 수 있어야만 진짜 기술이 됩니다. 한국은 지금 그 전환을 실전으로 넘긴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 순간 리웨이는 처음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얼굴에서 느껴지던 확신은 사라지고 자부심 대신 고민이 깃든 표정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교수님은 의도적으로 한 박자 늦게 목소리를 낮추어 다음 말을 꺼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기술의 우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기술력만으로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영향력, 그것이 바로 지금 전 세계를 조용히 그러나 결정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진짜 힘입니다. 몇몇 학생들이 살짝 고개를 들었습니다. 교수님의 시선은 전방을 응시한 채 천천히 이어졌습니다. 여러분은 알고 계시죠? 미국 동부 고등학교의 절반 이상이 제2외국어로 한국어를 선택하고 있다는 사실. K-팝이나 K-드라마만이 아닙니다. 한국의 언어, 사고방식, 가치관이 전 세계 청소년과 MZ세대의 무의식 속의 표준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BTS나 블랙핑크가 단지 가수가 아니라 사회적 역할 모델로 여겨지고 한국 웹툰과 게임, 미용과 패션이 이제는 콘텐츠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세계가 한국을 따라 배우고 있는 구조입니다. 교수님은 강의실 천장을 올려다보며 낮은 톤으로 말을 덧붙였어요. 게다가 무서운 건 이 문화적 영향력과 기술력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AI를 움직이는 기술이 한국의 손에 있고 동시에 그 AI가 전달하는 문화 콘텐츠 또한 한국의 감수성과 미적 기준을 따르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은 전례 없는 현상입니다. 기술 강국은 많았고 문화 강국도 존재했지만 양쪽을 동시에 쥔 나라는 오직 한국뿐입니다. 그 말에 저는 전신의 전율을 느꼈습니다. 문명의 기술을 설계하고 그 위에 올라탄 감성을 세계에 뿌리는 나라, 그게 지금의 한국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예측합니다. 교수님은 마지막으로 강의실을 천천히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짧게는 수년, 길게는 수십 년 안에 우리는 다음과 같은 공식을 전 세계에서 보게 될 겁니다. 아시아는 한국이다. 기술도, 문화도, 인식도. 아시아라는 정체성은 점점 한국 중심으로 재편될 것입니다. 더 이상 일본, 중국, 인도 같은 기존의 이름으로 아시아를 대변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한국이 아시아 그 자체가 되는 시대, 그건 더 이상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교수님의 마지막 말이 강의실에 내려앉자 마사코는 눈을 깔았고 리웨이는 의자를 깊숙이 밀며 등을 기대고는 아무 말 없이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그들 모두 더 이상 어떤 반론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그 어떤 이론이나 통계보다도 더 뚜렷하게 깨달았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한국이라는 조용한 나라가 쥐고 흔들고 있는 문명의 무대 위였습니다. 지금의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은 단순한 문화 강국도 기술 중강국도 아닙니다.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가장 결정적인 위치에 있는 진짜 중심국가입니다. 단지 목소리가 크지 않았을 뿐 조용히 묵묵히 세계를 움직여온 나라였습니다. 하버드의 한 강의실에서 시작된 이 작은 충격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인식의 전환이 되었고, 이제 저는 어디서든 자신 있게 말합니다. 앞으로 세상을 이끄는 나라는 바로 한국입니다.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유일한 나라입니다.